안녕하세요. 요가여왕입니다. 오늘은 중둔근과 대둔근을 키워 탄탄한 엉덩이를 만들 수 있는 힙 근육 키우기 동작입니다. 누워서 진행하는 동작으로 엉덩이에 집중하며 호흡과 함께 진행해주세요. 먼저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천천히 마신 호흡에 엉덩이를 쭉 끌어올려 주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내려주는 동작 반복해서 해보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 위로 up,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엉덩이를 다운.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후 길게 내쉬면서 내려줍니다. 마시면서 골반 수평 유지하면서 천천히 끌어올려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줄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다음 동작은 브릿지로 엉덩이를 끌어올린 상태에서 다리를 쭉 뻗어서 위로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 반복해서 진행해 줍니다. 자, 마신 호흡에 엉덩이 끌어올리고요. 다리를 쭉 뻗어서 천천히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다리 접어서 엉덩이 한번 높게 끌어올렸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내려줍니다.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마신 호흡에 엉덩이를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자, 왼쪽 다리를 높게 들어서 하나, 후, 둘, 후. 엉덩이 수평 유지하면서 셋, 후, 넷, 후. 다리를 쭉쭉 뻗은 상태에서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다리를 접어서 엉덩이 한번 높게 끌어올렸다가 등부터 제자리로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높이 끌어올린 상태에서 다리를 천장 쪽으로 발가락으로 찔러주듯이 위로 쭉쭉 끌어올리는 동작 반복해서 진행해 볼게요. 괄약근에도 힘 단단히 주면서 시작합니다. 자, 높게 엉덩이 끌어올리고 다리를 쭉 뻗어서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엉덩이를 쭉 끌어올린 상태에서 왼쪽 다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로 찌르듯이 포인으로 뻗어주시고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다리 풀어줍니다. 다리를 조금 더 넓게 벌려서 좌우로 왔다 갔다 내 엉덩이와 허리와 고관절 주변을 풀어주세요. 이번에는 뒤꿈치를 완전히 들어 올린 상태에서 힙브릿지 반복해서 해볼게요. 최대한 뒤꿈치 높게 들어준 상태에서 내 배와 허벅지 쪽이 사선이 된다는 느낌으로 쭉 끌어올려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뒤꿈치 세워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이번에는 앞에 동작에서 무릎만 벌렸다가 모았다가 반복해서 진행합니다. 뒤꿈치는 최대한 높게 들어 올린 상태에서 계속 진행해 줄게요. 다리를 옆으로 벌렸다 하나, 둘, 후, 셋, 후, 넷, 후. 엉덩이 옆면에 집중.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천천히 엉덩이 내려줍니다. 가볍게 다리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내 엉덩이와 허리 주변, 고관절 주변을 풀어줍니다.
다음 동작은 왼쪽 다리를 오른쪽에 툭 걸쳐 놓아서 사자 모양 만드신 후에 깍지를 오른쪽 정강이 바깥쪽으로 끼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당겨주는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왼다리 오른다리 위에 툭 정강이 잡아주시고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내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왼쪽 엉덩이 뒤쪽에 충분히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면서 천천히 호흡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무릎과 이마 가까워지게 끌어올려서 복부도 단단하게 모아볼게요. 후 내쉬면서 천천히 뒤통수 바닥에 내려주시고 반대쪽 다리 올려줍니다. 깍지 정강이 쪽에 끼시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당겨줄게요. 마신 호흡에 이마 정강이 가까워지게 천천히 후 내쉬면서 머리 바닥 다리 풀어주시고요. 가볍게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툴툴툴툴 털어냅니다. 사바아사나로 천천히 호흡 가다듬어 주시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수카아사나로 앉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틈틈이 영상 잘 따라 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